네, 오늘 새벽 예배 왔다가 또 약간 이렇게 거리가 있는 <laughs> 무선 마이크를 활용해서 이렇게 촬영하는 것도 한번 알려드리고요. 이렇게 무선 마이크가 있으면 이렇게 멀리 떨어지면서 이렇게 또 걸어 다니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. 한번 활용해서 좋은 컨텐츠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 말씀은 이제 사도행전 19장 21절 31절 큐티 내용인데요. 오늘은 제목을 동역자들을 더 사랑하고 더 섬기자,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, 이런 식으로 정해봤습니다. 오늘 바울이 계속 어려움을 겪고 있거든요. 19장에서도 그 신상 모형을 만드는 사람들이, 데메드리오 이런 사람들이 바울이 복음을 전함으로써 본인들이 그 신상이 우상숭배가 되고 그것들을 이제 영업에 큰 지장이 생기니까 오늘 이 사람들을, 바울을 이제 비방하고 또 그 동역자들, 친구들까지도 막 가두고 이런 상황이 있는데요. 이제 바울이 그렇게 어려움을 겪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고 감사한 것은 동역자들을 곳곳에 세워주고 숨겨놓으셨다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느꼈습니다. 또 바울을 돕는 사람들 중에는 디모데와 에라스도 두 사람을 또 마게도냐로 보내서 바울 대신에 좀 돌봐달라고도 했고, 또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가 또 이렇게 붙잡혔는데 이렇게 정말 목숨을 함께했던 동역자들도 있고, 또 바울이 그들을 구하러 가려고 했을 때 뜯어말리는 제자들도 있었고, 또 이것들을 잘 알려주던 아시아의 관리도 있었습니다. 저도 이렇게 동역을 하다 보면 이렇게 하기가 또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. 또 선교지에서도 선교사님들도 아시겠지만 이게 가장 힘들 때가 동역자들하고 관계가 깨지고 또 동역자랑 스타일이 너무 안 맞고 또 서로를 비방하게 되고 이런 일들이 사실 일어나거든요. 멀리 볼 필요가 없고 가정 안에서도 부부 가운데 또 부모와 자식 가운데 또 형제들 가운데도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근데 어떻게 그럼 우리가 아름답게 싸우지 않고 동역할 수 있을까? 근데 싸우겠죠? 또 스타일이 안 맞을 수도 있겠죠? 또 실제로 이렇게 붙잡히고 이런 일이 생겼을 때 내분이 일어날 수도 있잖아요. 겁 봐라 막 이러면서. 근데 이것들을 다 종식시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 사랑하고 섬기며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은 아마 하나님 나라를 바라봤기 때문이지 않았을까. 내 동역자가, 내 배우자가, 내 친구가, 내 제자들이 마음에 안 들 때가 왜 없었겠습니까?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저렇게 일으켜 세워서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자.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애쓰고 용서하자, 사랑하자.
이런 말씀으로 와닿았습니다. 사실 오늘 새벽 예배 때 사무엘하 말씀 12장에 보면 그 다윗이 자기 자녀가 죽고 또 자기가 범죄를 저질러서 또 우리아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 이런 과정 가운데 하나님하고 다윗하고 회복, 서로 용서하고 다시 회복되어지는 그 장면이 나오거든요. 근데 다윗과 하나님도 서로 실망하고 서로 정말 용서하기 힘든 상황이지만 또 다시 <laughs> 사랑하는 그런 것들을 묵상했는데요. 우리가 동역자들과 서로 사랑하는 사람들하고 싸울 수 있지만 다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더 다시 한번 회복하고 용서하고 서로 섬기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도 다시 한번 우리를 축복해 줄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우리가 동역자들을 더 섬기고 사랑하고 그를 시기 질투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가 더 잘할 수 있도록 또 하나님 나라를 이뤄갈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내가 무릎 꿇고 그들을 섬길 수 있도록 그리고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